안녕하세요. 구담입니다. 동탄역 롯데캐슬 무순위 청약 당첨자가 발표되었습니다. 삼백만여 명이 몰린 경기도 화성시 오산동 동탄역 롯데캐슬 무순위 청약 당첨자가 나왔습니다. 청약 당첨자가 가장 먼저 할 일은 계약금 구천육백사십만 원을 준비해야 합니다. 계약과 함께 발코니 확장 금액도 내야 하는데 확장 금액은 백구십구만 구천사백 원입니다. 계약금을 납부했다면 잔금 준비를 해야 하는데 전세를 놓아 잔금을 마련하려는 당첨자는 세입자를 찾아야 합니다. 동탄역 롯데캐슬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의 전세 시세는 육억 오천에서 칠억 원 선에서 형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잔금은 시월 구일까지 납부해야 하는데 삼억 팔천오백육십만 원과 발코니 확장 비용 칠백구십구만 칠천육백 원으로 모두 삼억 구천삼백오십구만 칠천육백 원입니다. 계약금 구천팔백삼십구만 구천사백 원을 더하면 사억 구천백구십구만 칠천 원입니다. 다주택자라면 십이 퍼센트 취득세를 내야 하는데 약 육천만 원 내외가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전세 시세가 최소 육억 오천만 원 정도라 전세를 놓아도 취득세까지 모두 납부할 수 있습니다. 무순위 청약 당첨일을 맞아 보안당국이 경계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당첨 사실 고지를 사칭한 문자를 이용한 금융범죄인 스미싱 범죄가 활개를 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한국인터넷진흥원은 스미싱일 가능성이 큰 문자 메시지를 사전에 점검하는 키워드에 청약이나 당첨과 관련된 어휘들을 설정하고 스미싱 범죄 발생 여부를 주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인터넷진흥원 관계자는 당첨 문자를 받았을 경우 스미싱 확인 서비스를 활용해 점검받으면 진위를 쉽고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스미싱 시도로 판별될 경우 유사 문자 메시지 차단 등 보안당국이 대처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스미싱 여부는 카카오톡 채널에서 보호나라를 친구 추가해 자신이 수신한 문자를 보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 휴대전화 문자 수신 화면에 스팸으로 신고는 진위를 알려주는 기능은 제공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 어떠셨습니까? 도움이 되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